야고보 2장 23절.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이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나는 세상과 벗인가요? 아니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벗인가요? 누구와 벗되기를 원하는가요? 예수님의 명하시는 대로 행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친구라고 요한복음은 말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나사로와 그분의 제자들을 친구라고 말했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친구였다고 출애굽기 33장 11절에 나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수신자 데오빌로는 하나님의 친구라는 뜻입니다. 참된 경건의 특징 중 하나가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삶이라고 야고보 1장 26절 27절에 말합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삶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벗이 되는 삶입니다. 왜 세상과 벗이 되지 말아야 하는가요? 야고보는 초기교회의 부흥을 목격한 교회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초기교회가 세속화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세속화는 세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세속화는 하나님과 벗되는 것을 포기하고 세상과 벗이 되는 것입니다. 세속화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을 완전히 뒤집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단순히 천국에만 데려가기 위해서 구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의도했다면 예수님 믿자마자 우리는 즉시 죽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을 이 땅에 오래 살게 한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고 선전하기 위함입니다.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할 그때에만 우리는 그 일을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속화는 사탄의 가장 성공적인 유혹 중 하나입니다. 인간의 마음과 정신이 세속적인 매력에 끌려서 세상과 벗이 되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생각할 여지가 없게 됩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이중적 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을 간음하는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로 돌아갔을 때 그들이 하나님께 대한 경배를 완전히 포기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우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겼습니다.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그들은 양다리를 걸쳤습니다. 두 마음을 품었어요. 4장 8절에 있는 것처럼, 마태복음 6장 24절에 있는 것처럼 두 주인을 섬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간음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세상이라는 단어는 세상이 가지고 있는 죄의 생활과 문화와 구조 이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이며 최고의 애정 대상은 하나님 한 분이에요. 이 사랑은 배타적이기 때문에 전부가 아니면 전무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100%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속성 때문에 100%가 아니면 우리를 시기한다고 4장 5절에 말합니다. 마이클 조던의 자서전에 이런 일화가 나옵니다. 조던이 그의 친구 프레드 휘필드의 집을 방문했을 때 일입니다. 두 사람이 외식하기 위해서 나가려고 할 때 조던이 점퍼 하나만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휘필드는 조던에게 자기의 옷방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얼마 후에 조던은 점퍼, 셔츠, 운동화, 농구 장비 이것들을 거실에 산더미처럼 쌓았습니다. 모두 N사의 경쟁사인 P사 제품들이었습니다. 조던은 N사의 대표 모델이었습니다. 친구의 옷방에서 자기 경쟁사 제품들이 있다는 것을 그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조던은 부엌으로 가서 칼을 가져다가 P사 제품들을 조각조각 잘라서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N사의 내 대리인에게 내일 당장 전화해서 내가 찢은 것들을 전부 N사 제품으로 바꿔달라고 해. 이제부터 N사 제품을 입지 않으면 나를 다시 못 볼 줄 알게. 양다리는 질색이야. 하나님은 나의 마음이 하나님만을 위한 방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세상은 적대 관계입니다. 세상과 벗이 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양다리를 질색하는 분입니다. 세속화는 욕심과 정욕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욕심과 정욕, 다른 말로 자아를 하나님께 순복해야 하죠. 4장 7절. 그래야만 우리는 성령의 지배를 받습니다. 여기 7절에 순복하다라는 단어는요, 아래 놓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아래 자신의 의지를 놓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점점 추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미련을 빨리 정리하고 세상에 대해서 죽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백화점 명품들, 좋은 집들, 좋은 차, 좋은 직장, 많은 수입 이런 것들을 봐도 별거 아니어야만 합니다. 자아가 죽은 그리스도인만 10번째 계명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세상보다 더 좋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 신들의 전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사람이 섬기는 다양한 신들을 소개합니다. 쾌락의 신전에서 음식, 섹스, 오락의 신을 섬긴다. 힘의 신전에서 성공, 돈, 성취의 신을 섬긴다. 사랑의 신전에서 로맨스, 가족, 나 자신이라는 신을 섬긴다. 우리 마음은 거짓 신들의 전쟁터입니다. 거짓 신들은 인간에게 위로와 행복을 약속하지만 실상은 그 반대의 것들을 가져다 줍니다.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라는 이 첫째 계명을 우리에게 준 이유는 우리 마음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는 1인용 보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거짓 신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하나님 말씀의 철저한 순종과 자기 부인을 통해서 마음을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아를 하나님께 복종시키지 않으면 세상과 벗이 됩니다. 자아가 죽을 때, 자기 욕심과 정욕이 죽을 때, 내 속에 성령이 거할 때, 4장 5절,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벗이 됩니다. 그때 천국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때만 보화를 발견한 농부가 자기 것을 다 팔아도 기쁜 것처럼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40년은 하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로마 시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사치와 외적인 가시와 자랑들, 오락, 쾌락 이런 것들이 지배하는 세상이었습니다. 지금 세상은 로마 시대보다 더합니다. 그런데 실상은 세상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벗이 되는 것, 세상을 짝사랑하는 것에서 벗어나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날마다 죽어야만 합니다. 기독교는 죽는 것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가진 역설입니다. 스탠리 존스 선교사가 6개월 동안 아시아로 전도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메리 웹스터라는 자매가 그에게 쪽지 한 장을 주었는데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재미있게 놀다 오세요. 1900년대 초였습니다. 미국에서 아시아로 가서 전도 여행을 하는 것은 고생길이었습니다. 선교사는 놀다 오라는 그 말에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러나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녀의 말이 진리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것이구나라고 깨달았습니다. 전도 여행이 힘들고 힘 안 들고 이것은요, 내가 하느냐 주님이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자아로 사는 것은 힘들어요. 그는 선교 여행을 하면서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어 누리고 있는 것을 정확히 꼬집은 것입니다. 나는 재미를 누리고 있습니다. 예수와 함께하는 재미를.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재미있는 일입니다. 자아가 죽으면 내 상황이 어려울 수 있어요. 사업이, 가정생활이, 직장생활이, 목사는 이 목회 활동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재미있게 놀 수 있습니다. 목회가 가장 쉽다고 말하는 평신도들이 있어요. 목사들은 그 말에 기분이 상하는데요. 그러지 말아야만 합니다. 그 말이 맞아야만 합니다. 예수께서 성령을 통해 내 속에 거하고 나는 하나님의 벗이 되죠. 그러기 때문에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그때 참된 경건이 삶에서 실천이 되고 세속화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가요? 예수님에게는 내 자아의 전부가 아니면 전무입니다. 구원도 전부가 아니면 전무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 힘든 이유는 전부를 주님께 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등교하는 자녀에게 엄마는 예수님과 함께 재미있게 놀다 오너라 이렇게 말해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출근하는 남편에게 아내는 예수님과 함께 재미있게 놀다 오세요 라고 말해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헤어지면서 한 주간 예수님과 함께 재미있게 놀다가 한 주 후에 뵈어요 라고 이렇게 인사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벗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재미있게 놀아야만 합니다. 에녹은 300년간 예수님과 재미있게 놀다가 하늘에 갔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과 함께 재미있게 놀다가 모세처럼 부활하거나 에녹처럼 살아서 하늘에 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